안녕하십니까, 따봉쌤입니다. 오늘은 오이 곁순 및 잎 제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어제 제가 와서 보고 어우 완전히 무성하더라고요. 요 밑에 막 이파리들이 막 무성하고 솔직히 노균병도 살짝 왔습니다. 벌써 오이는 어쩔 수 없어요. 거의 노균병 오신다고 봐야 되고 이 정도면 그렇게 심각한 편 아닙니다. 노균병이 오면 그냥 이파리 자르고 그 오이 계속 키워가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이는 곁순을 제거합니다. 곁순 제거해서 원순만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예요. 원순만. 그래서 오이를 따고 나면 옆에 잎을 또 따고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곁순 있죠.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애들은 계속 자라는 거예요. 근데 얘들은 그냥 이파리만 난 거죠. 어, 그래서 요걸 먹고 나면 요걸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어제 밑에를 잘 정리하고 나니까 너무 깨끗한 거예요. 오이도 잘 보이고 조만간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 안 한 거 보세요. 이렇습니다. 아, 정리해야 됩니다.